X three twenty 베이스 모델이고요. 이게 외장 컬러가 Ting Race Blue입니다. 지금 이것도 바로 출고되고 워낙 좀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재고도 별로 없어서 좀 있는 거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십 가솔린이 있고 이십 디젤이 있고요. Trim ambient light도 그 C 시리즈에 들어가는 interaction bar ambient를 이렇게 갖다 놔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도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실내 ambient light도 이렇게 C 시리즈에 들어가는 active interaction bar ambient light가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인터페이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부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엑스에도 적용이 된 이런 steering wheel도 적용이 돼서 뭐 전기차는 아니지만 좀 전기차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Head-up display라든가 뭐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 이십 M 스포츠에만 boost mode가 들어가고 이십 베이스에는 boost mode가 빠져 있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센터 콘솔은 high glossy랑 다이얼 마감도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armrest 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는 없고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은 들어가 있고 auto hold 전자식 parking brake 또 적용이 되고 C타입 충전구 옆에 있어요. 휴대폰 무선 충전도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글로브 박스는 이렇게 눌러서 열시면 됩니다. 조금 좀 더. 그리고 복합 연비는 이제 이천 씨씨 mild hybrid로 십 점 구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에도 이렇게 수동식 선세, sunshade 들어있고 이 열 열선 시트 소품고 C타입 충전구 두 개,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습니다만 커버만 열린 상태고 유리는 열리진 않고요. 네. 그리고 전장 대비 좀 휠베이스라든가 뭐 전장이 좀 길어져서 굉장히 좀 매끈하면서 좀 엑스 쓰리 엠 컴페티션 같은 그런 날렵함도 제공이 되고 볼륨감도 훨씬 더 좋고 배기 우려 없앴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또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차박하시기도 괜찮다. 네, 좋습니다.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오른쪽에 적용이 되고요. 엑스 쓰리 이십 베이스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차는 바로 드릴 수 있어요.